힘차게 살고 계시나요? 오늘 월요일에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일들 잘 감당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디모데후서 2장 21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집에 여러 종류의 그릇이 있죠. 부잣집에 가면은 금그릇, 은그릇, 또 나무그릇, 질그릇 다 있는데 용도에 맞게 쓸 텐데 사실은 우리가 무슨 그릇인가 별로 관심할 거 없습니다. 용도에 맞게 다 여러 재질로 만들어 놨을 텐데 쓰임을 받는 게 더 중요하죠. 근데 이제 쓰임 받는 것은 깨끗한 그릇을 쓴다는 것이고요. 준비된 그릇을 쓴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쓰기에 편리한 그릇을 아마 자주 쓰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 이런 시가 있습니다. 오 나의 아버지여, 여기 당신이 만드신 물건이 있습니다. 당신의 흙 물레를 돌리소서. 싱 소리를 내며 회전하게 하소서. 내 안에 작은 조각들, 돌들, 지푸라기들, 모래들 잘 골라내는 손으로 버릴 것은 버리고 좋은 진흙으로 당신의 그릇을 만드소서. 이 마틴 웰스 냅이라고 하는 사실 목사님인데요. 어려운 시련을 겪고 있을 때 그 시련을 좀 제거해 달라고 그 개인 기도 시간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있는데 하나님 비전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어떤 조각가가 끌로 거친 대리석을 다듬고 있는 그 비전을 보여주셨습니다. 먼지, 뭐 흙, 부스러기, 뭐 이런 것들이 막 휘날리는데, 그 하나의 작가가 생각하는 아름다운 이미지가 나타나는 것이 보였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그 가운데 말씀하시는데, 아들아, 네가 바로 저 대리석 덩어리란다. 나는 내 마음에 이미지를 가지고 있단다. 너의 성품 안에 그것이 드러나기를 원한다. 내가 끌에 다듬어지는 것을 견디어내면 그렇게 될 것이다. 그러나 너의 욕망을 드러내면 나는 곧 멈출 것이다. 그래서 이 냅이 엎드려서 하나님께 말씀드렸다는 거죠. 주님, 계속 끌로 다듬고 연마시켜 주세요.
그 조각가 하면 제일 위대한 사람 미켈란젤로 생각해 볼 수 있죠. 그 모세상도 만든 과정을 보면은 남들은 쓸모없다고 버려진 그 화강암 돌을 가져다가 몇 날 며칠 이렇게 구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돌 안에 그 모세상 이미지를 이제 그리고 그 다음에는 밖에서부터 이제 이제 망치로, 톱으로, 끌로, 샌드페이퍼로 해가지고 그 이미지를 찾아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걸작품을 만드는데 사람들이 당신은 어떻게 이렇게 위대한 작품을 만듭니까? 그랬더니 대답은 아주 간단했다고 해요. 그 돌에서 쓸모없는 부분만 떼어내면 이렇게 됩니다. 예. 그 미켈란젤로도 대단한 그런 작가지만 하나님은 더 위대하신 이 작가시죠. 우리 삶에 대한 이미지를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거칠기 이를 데 없는 이 바위 덩어리와 같은 우리를 손질을 하시는 거죠. 때로는 아플 때도 있고, 또 잘라내야 될 것도 있고, 갈고 닦아야 될 것도 있고, 그러지만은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작품으로 우리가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여기 이런 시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단련시키고 사람을 전율시키고 사람을 이해하기 원하실 때, 하나님께서 사람의 가장 고귀한 부분을 빚으시길 원하실 때, 하나님이 전심으로 위대하고 용감한 사람을 창조하사 온 세상을 놀라게 하시려는 때에는 그의 방법을 주시하세요. 그의 길을 주시하세요. 그는 왕으로서 선택한 자들 매우 엄격하게 완성시키십니다. 그는 두드리고 아프게도 하고 강력한 힘으로 교정하고 오직 하나님만이 계획하신 단련된 모양의 진흙을 빚으십니다. 괴로운 마음으로 울며 간구하는 손을 들어 올릴 때에도 그는 굽힐지라도 부러뜨리지 않으시고 그의 선한 뜻을 행하십니다. 그가 택하신 자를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다양한 목적으로 녹이십니다. 모든 일들이 그의 영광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하시는 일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인생은 채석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알맞은 돌, 가능성이 있는 것을 가져다 놓고 이제 다듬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연마하고 끌로 다듬어져서 결국 아름다운 작품으로 다시 태어나게 된다. 오늘 우리의 삶도 하나님이 만지시는 걸 믿으시고요. 또 하나님의 손 안에서 더 아름답게 빚어지고 완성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손에 우리가 있사오니 주님께서 우리를 빚으셔서 주님의 계획대로 또 주님의 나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준비된 깨끗한 그릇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